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ibet와 Dalai Lama, Tibet 중앙정부에 대한 주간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대통령 펜파 츠링은 인도 독립 78주년 기념식에 참석했습니다. 대통령 펜파 츠링은 Tibet 상인협회 제6차 총회 개회식에 참석했습니다. 대통령은 Tibet 공연예술연구소 연례문화대회 열기에 참석했습니다. Tibet 정책연구소가 Tibet에서의 제국 김 저자 초청 강연을 개최했습니다. Tibet 문제 인도 핵심 그룹 위원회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대만 Tibet 사무소가 Tibet 결의 법안 통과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8월 13일 중앙 Tibet 행정부는 인도 독립 78주년을 기념했습니다. 이 행사에는 중앙 Tibet 행정부의 수장들과 관리들 그리고 Tibet 망명의회의 상임위원회들이 참석했습니다. 대통령은 Tibet와 인도의 국기 게양식을 주관한 후 미디어를 대상으로 연설했습니다.
It's ironical that India got its independence in 1947, and 3 years later we lost our independence. In fact, many countries around the world, particularly after World War II, gained independence from colonial rulers. But unfortunately, the wave of communism that enveloped the region also enveloped Tibet under the forceful occupation by China. And we still remain as political refugees here. And we also take inspiration from India's independence that we too will get to return back to Tibet as a free nation, as a people who can practice its freedom in preservation and promotion of its identity in terms of language, culture, religion, way of life, and particularly Tibet's environment that's not only important for Tibet, but for the whole world. So it is a joyous occasion for Indians to celebrate, but for us as Tibetans, we enjoy with you, but at the same time, we also think about and long for a day where we also get to celebrate our freedom.
Many, many greetings to all our Indian friends. Thank you.
8월 8일 펜파 제링 대통령은 루디아나 킹 팰리스에서 열린 Tibet 상인협회 제6차 총회 개회식에 참석했습니다. 이 행사에는 재정부 제링 둔줍 사무차관, 인도 Tibet 호시어리 협회 회장 나빈 수드, 랄라 Tibet 호시어리 협회 회장 케은 카루프, 델리 자프라달라 협회 회장 아루샤디르 등 저명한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대통령은 인도 비즈니스 협회들의 지속적인 지원에 감사하며 인도와 Tibet 간의 역사적 관계와 인도의 망명처 제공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는 제16대 가샥 행정부가 인도 내 Tibetan 정착촌 유지를 위해 무역을 중요한 수단으로 삼고 있음을 강조했으며 Tibet 상인들이 현지 법을 준수하고 상인협회 회원들이 협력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번 3일간의 회의에는 170개 지역에서 약 200명의 Tibet 상인들이 참석했습니다. 현재 Tibetan들은 총 238개의 무역지역에서 결정적인 또는 연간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Tibet 공연예술연구소 디파는 8월 11일 메인 강당에서 연례문화대회 얄기를 열어 65주년 창립기념을 성대하게 맞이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펜파 제링 대통령이 주빈으로 참석했으며 두 개의 경쟁팀인 곰바와 갸루를 참여해 곰바팀이 4개 부문에서 모두를 승리했습니다. 특별 손님으로는 야시르싱 연락 담당관, 인도 Tibet 우호협회의 회장 람스와루프 등 저명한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펜파 제링 대통령은 연설에서 디파 예술가들의 헌신과 인상적인 공연을 높이 평가하며 Tibet의 독특한 문화유산을 보존하고 발전시키는 데 기여한 Dalai Lama와 망명 Tibetan들의 헌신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8월 14일 Tibet 정책연구소는 인도의 전 그리스 대사 립시나의 저자 Tibet에서의 제국힘 국가 주권을 위한 투쟁 출간을 기념해 그의 견해를 듣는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신하는 Tibet가 이웃 제국들의 지정학적 야망의 중심이 된 과정을 논의했습니다. 이 강연회는 Tibet 국회의원들, 재정부와 정보 및 국제관계부 사무차관들, Dalai Lama 성화 사무의 비서, 그리고 Dharamsala의 Tibet 연구자들과 언론인들이 참석했습니다. 저자 신하는 2시간 동안 Tibet가 19세기 그레이트 김의 중심에 서게 된 배경과 중국이 Tibet에 대한 잘못된 주장을 강화하는 데 어떻게 유리하게 작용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또한 Tibet의 불법 점령 이후 인도의 대티베트 외교 정책과 현재의 어려움이 일련의 오판과 불륜으로 이어진 과정을 조명했습니다. 그날 오후 딜립 신하와 그의 아내 슈루미 신하는 가샥의 비서실에서 펜파 츠링 대통령과 면담을 가졌습니다. 8월 11일 Tibet 문제를 위한 인도 핵심 그룹은 뉴델리 Tibet 사무소에서 위원회 회의를 열렸습니다. 회의에는 전국 총책임자 알케 그레미 씨가 주재했으며 뉴델리 Tibet 사무소 대표 직멘 총리, 중앙 Tibet 행정부 대변인 덴친 렉샤, 전국 공통정책 책임자 라마 조스벨 졸파 스님, 수란도 쿠마르 씨, 아르빈 니코스 씨, 그리고 델리 지역 총책임자 방카치 고얄 씨가 참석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인도 Tibet 지원 그룹 회원들의 새로운 제안과 기존 제안에 대해 토론이 이루어졌습니다. 회의는 인도 Tibet 협력 사무소가 주관했으며 주로 이 단체가 내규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대만 Tibet 사무소는 8월 11일 미국에서 Tibet 결의 법안이 제정된 것을 축하하며 타이완 Tibet 협회의 새 집행위원 취임식을 진행했습니다. 대만 Tibet 사무소 대표 겔상 갤첸 바와는 새 집행위원들을 환영하여 Dalai Lama 성화의 90세 생일 준비와 타이완 내 젊은 Tibetan 사이에서 티베트어 사용 촉진하는 프로그램에 협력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어진 축하 행사에는 Tibet 사무소 직원, Tibet 협회 및 지원그룹 회원, 그리고 타이완의 자유 Tibet를 위한 학생 회원들이 참석해 미국 정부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